영상 시작 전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여러분들께 다양한 종목과 대응 전략을 알려드리고 있는 주코입니다. 자, 미국 증권거래위원회와 리플랩스 사이에 3년 동안에 진행 중인 법정 공방이 거의 끝나가고 있습니다. 자, 예전 영상에서 리플의 승리 관점으로 영상을 찍어드렸었는데, 자, 오늘 리플에 유리한 판결이 하나 나왔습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본 영상 시작 전에 저희는 무료 카톡방을 운영하고 있습니다. 현물 종목뿐만이 아니라 선물까지 리딩 도와드리고 있고, 다른 곳처럼 돈 내라고 하는 거 없이 실시간으로 비트코인 차트 분석, 주요 공시, 교육 영상까지 친절하게 안내해드리고 있으니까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순차적으로 입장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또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중에 선착순 10명에 한해서 시장에 알려지지 않은 지표와 on-chain 데이터까지 분석해서 제공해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어제 리플 커뮤니티를 대표하는 변호사가 이제 리플과 SEC 사이의 소송 판결이 두 달 더 소요될 가능성이 있다는 전망을 내놓았습니다. 자, 예상대로 많은 사람들의 리플의 우위를 점쳤었던 전문가 증언 배제 판결의 결과가 오늘 드디어 공개가 되었는데요. 자, 아날리사 토레스 판사가 현지 시간 기준 6일 SEC와 리플랩스 양측이 제시한 전문가 증언 배제 관련 판결에서 원고와 피고인, 즉 신청을 각각 일부만 인용했습니다. 자, 이로써 그 누구도 우위를 점하지 못하게 되었고 리플 커뮤니티 변호사의 예상대로 재판은 더 길어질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자, 하지만 리플 지지자로 유명한 미국 암호화폐 전문 변호사 제레미 호건은 SEC 측에 유리하게 작용될 증언 타인에 의한 수익 기대치를 증명해줄 수 있는 전문가의 증언이 배제된 사실을 언급하면서 이번 소송에서 리플랩스의 승리를 점쳤습니다. 자, 또한 존 E. 디튼 변호사의 트위터를 보면 3월 4일 리플의 승리를 점쳤고 웨스트 버지니아와 EPA의 사례만 봐도 리플의 승리는 기정사실화가 되지 않았나 싶습니다. 자, 이번 판결에서 우리가 찾아볼 수 있는 유의미한 결과는 바로 법원의 판결이 시작되었다는 점과 리플에게 좋은 판결로 시작이 되었다는 점입니다. 자, 흔히 말해 리또속이라는 단어들이 많이 쓰이시는데 밑도 끝도 없이 미뤄지기만 했던 상황에서 조금이라도 진전이 있다는 것은 리플에게 대단한 호재로 작용하지 않을까 생각이 됩니다. 자, 차트적으로만 봤을 때 당장에 큰 가격 변화가 일어나지 않을 것입니다. 예상했던 1분기 내로 싸움이 끝나지 않을 수도 있는데 중요한 점은 리플의 승리에 천천히 기세가 기우는 점을 집중해서 보셔야 합니다. 자, 통계 자료를 보면 한국에서 가장 많이 매수한 코인 1위가 비트코인을 제외하고 리플랩스, 즉 리플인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만큼 리플 홀더들이 많다는 뜻이고 리플랩스의 승소로 인해 가격 상승을 바라보는 투자자들이 많다는 뜻입니다. 자, 모두가 아시다시피 리플은 무겁고 상승한다고 하더라도 천천히 우상향하는 그림 그려주지 않을까 싶은데 고점에서 물려있거나 신규 진입 타점을 원하시는 분들은 하단의 번호로 숫자 2번 남겨주시면 한 번씩 자세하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되겠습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다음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